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369 랑깨와 <laughs> 이번 이제 요즘 방송을 알아. 어저비 멜리님 오셨습니다. <laughs> 진짜 이거 알렉스 안 바꿀 거예요, 진짜. <laughs> 이게 어깨랑 나랑 2배 차이 나고 1.5배 차이 나는데 이게 알렉스 스킨으로 적용하면 이렇게 돼요. 와, 근데 좀 멜리님이랑 어울린다. 네, 그래서 네, 오늘도 어김없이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멜리님과 함께 컨텐츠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도 럭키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죠. 두 개씩 까도록 할게요. 오케이, 까세요. 오늘 럭키 카우. 뭐 그다지. 어? 아! 우! <laughs> 그냥 마법사 능력. 그 다음에 오케이, 갑시다. 별로 안 좋네, 나. 가자, 가버려. 오케이. 오래 걸려. 오케이. 빨리 나오세요. 오케이, 시작하도록 할게요. 빠색, 오! 아니, 견문색이라니. 야! 오케이, 오케이. 그럼 카운트다운. 잠시만요. 저 뭐 할 거죠? 헤헤헤. 안 돼, 안 돼, 누르지 마! 안 돼! 오케이. 오케이. On your mark. Get set. Go! 오케이, 오늘도 어김없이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곡괭이 하나 챙기고, 오케이, 나산 럭키블럭 해도록 할게요. 아, 오늘도 PVP 이겨야지 좀 좋은 몬스터 나올 텐데. 뭐야? 오! 뭐야, 뭐 할라 했어? 저 밀치검 아니야? 잘 가요. <laughs> 나 밀치려다 저렇게 됐어. 저 밀치기거든요? 나 밀치려다 저렇게 된 거죠. 오케이. 잠시만. 오, 잠시만. 오, 안전했어. 뭐지? 왜 폭발 안 됐지? 오케이, 가도록 할게요. 뭐야? 슈팅 스타, 빵! 오케이. 뭐야, 네더스타? 뭐야, 네더스타인데? 잠시만요. 신속 버프, 푸샹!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all 전설 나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종이님이랑 했을 때 진짜 전설 진짜 쩔었는데, 그때가 한 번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때 이후로 나온 적 진짜 전설, 그때 이후로 전설이 진짜 잘 안 나오더라고요. 오늘 진짜 쓰는 건지. 아, 진짜, 잠시만, 잠시만, 타임, 타임, 시청자 찬스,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뭐야. 자꾸 저기 있어. 오케이, DP 걸령. 오케이, 너무, 너무 방해되니까. 오케이. 아, 좀 컨트롤 했는데. 오케이, 가도록 할게요. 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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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오케이.
가자. 뭐 캔들인데 뭐야? 어? 아, 이거 노래 들려. 사신한테 저거 살인당한 거다, 저거. 오케이. 저기 사신 이름이거든요, 저게. 오케이. 어! 아, 이 잡으면 좋은 거 주는데, 아, 무기가 없어갖고 못 아, 잠시만요. 아, 어쩔 수 없다. 잡아야 되겠다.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 PVP를 이기기 위해서는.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아, 데미지 입나? 데미지 안 입어, 얘. 큰일 났어. 얘 안, 아, 포기합시다. 포기해, 포기해. 아, 이제 못 잡아요. 오케이. 뭐야. 안 돼! 오케이. 아, 무시해, 무시해. 오케이. 오! 아, 뭐야. 뭐, 인챈트 하나도 안 발려있어. 잠시만. 뭐, 아, 괜찮아요. 어차피 뭐, 조합 때 안 나왔으니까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핫, 어? 아니? 오? 나이스. 나이스, 철셋. 아니, 베이비랑 깨. 오케이. 아, creeper. 아, 김어때. <laughs> 뭐야, 이게? 오케이. 살인토끼. 님 제 거 캐지 마요. 뭐야. 난리요, 그냥. <laughs> 오케이. 뭐야. 아니, 이런 뜻밖의 이득이, 뭐야. 아니, 뭐야, 이거. 밟아, 그냥. 오케이. 저 버프 다 다는 건데, 저거 다 하면은 좀 극혐이거든요. 오케이. 뭐냐? 이게 근데 제가 이거 이렇게 나온 거 럭키 드로우를 한번 봐봤거든요. unlucky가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소환된 거는. 그래도 까도록 할게요. 뭐야. 쟤 뭐야. 체력이 500이야? 장난해? 내 말, 잠시만! 야, 잠시만! <laughs> 여기 빠진 게 있는지 몰랐네. 잠시만. 오, 근데, 오, 잠시만. 근데 command block 쪽은 안 고장났네. 다행이네. 잠시만. 야, 이거 오랜만인데, 이렇게 부서진 거? 오케이. 가도록 하죠. 되게 럭키블럭 많이 나온다. 되게 럭키블럭 많이 나와가지고, 계속 이런 게 많네. 잠시만. 럭키블럭이 되게 많이 나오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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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쟤 어떻게 됐을라나? 아, 피 많이, 많이 있겠죠? 아, 저런 거 잡으면 괜찮은데, 좋은 아이템 나오는데 좀 힘들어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오케이, 이거 버려. 오, 또 나왔네. 오케이. 지금 나보다 앞에 있는데? 다이아 나오는, 나, 아니네. 뭐야? 저 뭐 있지? 저 이거 한 번도 안 나온 것 같은데? 궁금한데요? 별거 없네? 오케이. 오케이, 파쿠르. 아, 스킨 나온다. 아, 스킨 나오고 있어. 오, 예. 아, 이런 거 왜 만드는 거야? 오케이. 오, 예. 필요 없고요.
오케이. 잠시만, 조합대다. 나이스! 진짜 다이아 다 있죠. 다 있네. 다이아 있네. 다행이네. 아, 근데 많이 있진 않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있죠. 오케이. 오, 조합대가 나오네. 오, 나이스. 오, 오케이. 오케이, 이제, 오케이. 자원 충분히 있네요. 오케이. 좋아요. 오, 여기 터졌어. 뭔 일이야, 여기. 가자. 이렇게 포션 먹으면 안 되고요. 포션 사용 금지죠. 가자! 뒤에도 있는데 그냥 이거만 먹도록 할게요. 뭐야, 뭐 버렸지 나? TNT 버렸네. 아, TNT 버리면 TNT 나오는 거 아니야? 예, 근데 쓸모없어요. 왜냐면 광물 다 있기 때문에. 낙댐 받고 그냥 가고. 오케이. 뭐야. 사신이다. 아, 저 좋은 아이템. 뭐야? 뭐 나왔는데? 아! 뭐지? 효율만 있네. 일단은 어느 정도 공격템은 있는 것 같아요. 저분도 저기서 막혔네. 뭐야? 잉어킹! 콘치 잉어킹! 잠시만요. 이거 없앨게요. 쟤 되게 빠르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신속이 없어요. 안 돼! 안 되지! 뭐야! <laughs> 뭐 하려 했어? 뭐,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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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하나, 한 번 더 나왔네. 뭐야, 안 할래, 안 할래. 안 해도 돼, 저거. 오케이. 갔다. 아, 오케이, 갑시다. 그 레이스 내가 이긴다. 이거 입어, 이거 신으면 빠를 텐데? 오케이. 아, 안 빨라, 안 빨라. 그냥 불만 붙여. 나이스, 나이스. 이거 내가 이겼다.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어이, 어이. <laughs> 내가 반전을 줄 것 같나? 잠시만. 아, 뜨거운. 오케이. 그럼 레이스는 제가 이거 광물은 제가 가져가도록 할게요. 오케이. 그럼 일단 제가 조합대가 나왔기 때문에 좋습니다. 오케이. 다이아 갑옷 세팅 맞추도록 하죠. 아, 여기서 다이아 갑옷이 나오네. 오케이. 나이스죠? 오케이. 방어구도 좀 앵간히 있어요. 오케이. 공격템도 있고. 잠시만, 이거 좋나? 잠시만요. 이거 좋나 모르겠네. 이거 다이아가 다이아가 아니에요. 이거 조합, 아, 근데 조합 그 가짜 다이아 가끔 있어요. 근데 조합하면 되는데 조합대가 없으니까 안 될걸요? 이거 쓰지 맙시다. 오케이. 그냥 다이아 부츠가 더 좋네요. 오케이. 이래 가지고 가고요. 오케이. 일단 쓸모없는 건 넣어놓고. 오케이. 다 준비되었습니다. 다 준비되었나요? 뭐야, 그거? 스펙이 왜 이래? 스펙이 왜 이래요? 어차피 랑깨님 지실 거니까 여기다 버릴게. 아, 그럴 거면 나도 버릴 거 많거든요?
여기 버릴 거 많거든? 어? 유치하게 놀자 이거지? 잠시만. 이거 사용하면 안 돼요. 오케이, 가자. <laughs> 왜 자신 없어요? 오케이, 그럼 PVP장으로 가도록 하자. 뭐야, 님 무슨 팩이야? 네, 알아요, 이거 빠른 거. 성급함 붙잖아요. 오케이, 그럼 준비 다 되었고요. 뭐 있나? 오케이. 바로 하시는 거 보니까 바로 싸우시려 하니까 바로 시작을 할게요. 오케이, 금블럭 챙길 거예요. 오케이, 3, 2, 1, 하나, 둘, 셋, 고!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야, 지금 여기서. 이거, 캐버리면 되지, 이거. 어디서 TNT를, 어? 이거 치직 소리도 못 들을 것 같아. 아, 저분, 아우, 저렇게 나오신다 이거지? <laughs> 야, 야, 나 다이아가옷이야, 이 자식아! 아, 위협적이었어. 네. <laughs> 야, 이분, 야, 그래도 완전 전략적이었어. 와, 놀랐어, 나. 이분 어떻게 하려는 줄 알아? 여기 일단은 여기를 뚫어놓는다. 그럼 제가 뚫어놓는 그 경로로 여기를 올 거 아니에요? 그럼 밀어가지고 여기 나 떨어뜨리라 했어요. 야, 소름인데? 야, 그래도 어떻게 최대한 싸우려고 했대. 어우, 와, 진짜. 와. 야, 그래도, 와, 그래, 저분 잘했어. 와, 놀랐어요, 은근. 아니, 저기, 아니, 님이 운이 안 좋은 거잖아요. 지셨으니까 저거 다 드세요. <laughs> 왜요? 님도 버렸잖아요. 저기 님이 절말 버렸어. 오케이. 아, 제가 버린 거 썼다고? 아, 괜찮아요. 그러면은 이제, 아, 저기 안 좋은 자리 가지 말고요. 오케이. 저희는 윗자리로 갑시다. 오케이. <laughs> 아, 저쪽으로 가시네. 쓰레기 안 먹으려고. 올라갈 땐 어떻게 할래요? 오케이. 그럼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럭키블럭 버튼 앞에 서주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laughs> 오케이. 그리고 그다음 강문 앞에서 하나, 둘, 셋 버튼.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확인해 주세요. 오케이. 아, 그러지 마. 아, 그러지 마. 아. 오케이. 괜찮아. Not bad. 아, 이럴 때 가끔 있단게요. 이럴 때는, 아, 맞다. 뭐 하냐, 나? 멍청하네. 잠시만요. 복사하면 되지, 50짜리. 오케이. 이를 가끔 실수할 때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gasps> 아니, 아, 잠시만. 좀 초반 스타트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일단은 그닥 좋지 않네요. <laughs> 싸운 거리가 5개. <laughs> 오케이. 저는 그다지 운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오케이. 오, 오케이. 여기 연속 2번 나왔죠?
네, 좋아요. 네, 그렇게 잘 나온 편도 아니고 나쁜 편도 아니네요. 오케이, 일반 럭키블럭 챙겨주고 곡괭이 챙겨주고. 오케이, 그럼 조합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오케이, 그러면 조합대 앞에. <laughs> 아, 제가 TP 해주면 되잖아요. 뭐 하시는 거야 지금. 그럼 이제 조합하도록 할게요. 잘 가요. 네, 그럼 이제 조합을 다 마쳤고요. 네, 저는 올백이네요. <laughs> 멜리님 오늘 unlucky에 PVP도 방어구도 무기도 안 나오고 해가지고, 야, 오늘 unlucky 하십니다, 멜리님. <laughs> 네, 그럼 오늘, 네, 저도 올백이네. 아, 이번에도 올 전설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마스터볼 챙기시고, 오케이, 이제 럭키블럭 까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도록 하죠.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거 그냥 0짜리는 그냥, 예, 심플하게 까세요. 리자드다. 어우, 잠시만. 이거 자꾸 따라다닌다, 싸우려고. 오케이, 리자드 님 이거 좋아요. 뭐, 일단 저분이 포켓몬에 대해 완전히 잘 모르시니까. 좋다니까? 이거 좋은 거야. 좋아. 모부기 좋아. 모부기 좋죠, 여러분들. 모부기 좋아. 이거 드레인이 있어가지고 완전 좋은데. 오케이. 아, 무장조 버리고. 그 우츠동 저는 풀타입 잘 못 쓰겠더라고요. 오케이, 버리고. 네, 포푼이라 별로고. 오케이. 어우, 야, 오, 마그마번인데 저거? 니 왜 그래요? <laughs> 좀 냅둬요. 아니, 이분 파괴 정신이 많어. 뭐 마그마번 괜찮은데? 여러분들 뭐 마음대로 하세요. 대진 지진 배우는데 좀 더 좋은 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올백이니까 일단 보류해 놓는 거예요. 잡지도 않고. 오케이. 오, 셀러. 아, 약간 땡기긴 하는데 별로 잡기 싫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돌살, 이 누구예요? 이 누구지? 이 누구지? 돌살이? 이 무슨 포켓몬인 것 같은데 잘 기억 안 나는데 자꾸 따라오네. 오케이, 네루미. 오케이. 오케이. 핫! 플라이곤. 아, 별로 쓰기 싫고요. 플라이곤으로 좀 캐리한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 세상에 왜 여기서 이게 나와! 아, 근데 지금 16에서 그렇게 좋게, 어? 이게 걔 아니야? 걔 아니에요, 얘? 그때 캐리했잖아, 사이코키네시스로. 얘 걔 아니에요? 걔 맞나? 잠시만요. 여러분들 맞지 않습니까? 이 맞아요? 얘 후딘 맞죠? 아, 하지 마요! <laughs> 오, 나 떨릴 뻔했어. 후딘 맞죠, 얘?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싸움 걸었다. 오케이. 이게 맞죠? 오케이. 숟가락 살리면 나이스. 예. 오, 잠시만. 이게 레벨도 낮아갖고 사이코키네시스 배울 것 같아. 배우는데, 얘? 오케이. 완전 좋고요. 오케이. 지금 좀 괜찮게 나왔어요. 리자드 케이시. 오케이. 어? 아, 브로스라. 얘 강철 타입이니까 잡읍시다. 오케이. 아, 좀 냅둬요. <laughs> <laughs> 오! 여기서 강물 나오면, 오! 여기서 강물 나오면, 와! 여기서 또 반전 터지네? 이 조합하시면 돼요, 멜리님은. 와! 오, 근데, 오, <laughs> 오케이. 아, 뭐 무기가 나오냐. 어? 갱도라? 아, 갱도라가 불스로잖아. 일단 있으니까 일단 안 쓸게요. 안 잡을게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행운도 있는 거 까도록 하겠습니다. 멜리님. 우리 행운도 100짜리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분 강물 나와가지고 행운도 좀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100짜리. 저는 올백이니까 100짜리! 아, 롱스톤. 별로, 네, 스톤에지 배워서 좀 좋은 얘긴 한데, 네, 별로 잡긴 싫네요. 오케이. 왜요? 강물 다 <laughs> 질렀는데 왜 이게 나와요? 에이, 운이죠. 오늘 언럭키 하신가봐요. 오케이, 하나 더! 라이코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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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내 거야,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잡았고, 어? 이거 좋아요. 아니, 좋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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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그래? 아, 근데 이 스킬을 봐야 돼. 전설이어도. 아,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공격 스킬 하나밖에 없구만. 일단 전설 8개 남았습니다. 핫! 맵솔 별로. 오케이, 가져갈게요. 예, 아, 지금 강물하시니까 제가 또 계속 깔게요. 저는 혼자. 그란돈 좋은 전설. 와, 진짜 짱 커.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커? 와, 좋은 전설이 나왔습니다. 오케이. 이게 방존 좋죠. 근데 공격 스킬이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냥. 오케이. 뭐야, 이분. 뭐야, 이거. 100짜리 까는데 이거 나온 거야? <laughs> 이거 포켓몬 다 잡을 수 있나 모르겠네. 오케이. 이제 기술 보자. 와, 최고의 스킬들만. 잠자기 스킬, 회복 스킬도 있어. 와, 그란돈. 와, 짱 커. 왜 이렇게 커, 얘? 우와. 오케이. 예, 또 100짜리 저 혼자 깔게요. 멜리님. 예, 멜리님이 지금 멘붕이하고 안 보이네. 엠페르트 괜찮죠? 엠페르트 괜찮아요. 일단 잡아놓을게요. <laughs> 여기 오시네. 오케이. 그냥 하나. 오! 오, 가요가 좋은 전설. <laughs> 신나셨네요. 오케이. 또 하나. 하! 아, 리자몽, 리자도 있으니까 안 잡을게요. 오케이. 저는 100짜리 4개 남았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항대. 뭐야, 럭키블럭 사라졌어요, 설마? <laughs> 아, 복사해주면 되죠. 왜 그러세요? 왜, 한번 까보세요. 오케이. 오! 방금 모부기가 얘거든요? 근데 모부기 어릴 때부터 하는 게 좋고, 아, 근데 냅둬 좀. 냅둬. <laughs> 냅둬. 얘가 좋아요. 얘가 좋아서, 괜찮은 얘입니다. 예, 버리고, 이게 계속 까도라죠? 뭐야. 헤헤헤. 하! 오, 파피코리. 오, 좀, 이제 잡을게요. 오케이, 용타이. 오케이. 예, 또 하나 설치. 뭐야, 그 뭐지? 수맥이에요? 수맥이야? 지금, 주문을 외우고 있죠? <laughs> 미안해요. 아! <laughs> 아니, 주문을 왜 해요? 주문을 왜 해요, 왜? 어? <laughs> 몇 짜리였어, 몇 짜리였어? 한번 봐줄게요. 제가 깠으니까. 100짜리였어? 100짜리인데 왜 그게 나와? 님, 근데 이거 알아요? 여기서 제가 준 100짜리에서 좋은 게 나오잖아요? 님 욕먹을걸? 한번 해봐. 아니, 빨리, 뭐. 오! 안 돼! 반전을 줘버렸어! 와, 왜 억경이 나와? 전설 한 마리는 어떻게 할 수 있거든요? 왜 억경님이 나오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도 아마, 오케이. 아, 저기 수맥인가? 오! 아, 근데 광물 나왔죠, 뭐예요. 어차피 다 100짜리인데. 이게 수맥. 형님, 라이스 줘봐요. 라이스 줘봐. 나도 하게. <laughs> 진짜 안 되나? 안 되나? 오케이. 아, 왜 용암을 줘, 용암. 어? 나도 줘봐. 오케이. 아, 비나. 빈다. 핫! 핫! 오, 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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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핫! 아, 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유튜브 분들도 욕하지 마세요. 제가 준 거잖아요. 핫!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질색조가 나옵니다. 오케이, 님 다 깠어요? 오케이, 그럼 서로서로 다 깠고요. 와, 이건 수맥이다. 여러분들 지금 저 전설 3마리거든요? 오케이, 아주 좋고요. 와, 수맥이었어. 오케이, 일단 저분이 불타입이 좀 있었단 말이에요. 오케이, 이렇게 두자.
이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딱 좋은 것 같아. 일단 좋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레벨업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타임 go! 네, 이렇게 포켓몬 레벨업 이상한 타임 거쳐서 기술도 다 배웠고요. 그러면 이제 포켓몬 배틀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로 오세요. 일단 제가 오랜만에 전설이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좀 기분이 좋은 상태인데 빨리 안 와! 이거 확 그냥 오케이, 그럼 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3, 2, 1 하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3, 2, 1. 아니 근데 후딘이 레벨 2네. 근데 체력 2 좀 까여있는데 괜찮아요. 그냥 할게요. 그렇게 큰 차이 없겠죠. 오케이, 뭐야, 나 후딘이네. 잠시만요. 거절, 거절, 거절. 거절 누르세요. 오케이. 빼, 빼, 빼. 오케이. 이제 듀얼 배틀 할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가만히 있으세요. 제가 수락 누르랄 때 누르세요. 누르세요. 우와! 와, 그런 칠색조 이렇게 나왔네? <laughs> 일단 칠색조 날기 때문에, 일단은 무조건, 일단은, 그래. 너는 이거 쓰고, 예, 얘한테 쓰고, 에레키블이 누구지? 누구였더라? 아, 맞아. 전기였지. 오케이, 이거 쓰고, 그란돈은 지진. 아, 별로 안 들어가네? 나이스! 야! <laughs> 야, 그란돈 장난 아니겠어. <laughs> 야, 이 지진이 있기 때문에 듀얼 배틀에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메타그로스. 칠색조 너는, 그래, 한번, 그래, 가자. 아프지만 도토잠보. 오케이, 너는 분연. 오케이. 오케이, 아, 별로 안 달아. 반동. 와, 강철이기 때문에 그런 거 같네요. 뭐야? 오, 나이스! 나이스! 불에 데미지 잘 들어가죠. 그래, 얘한테 썼었어. 오케이, 데미지 별로인 듯 하다. 와, 햇빛이 강하대. 쩔고요. 아, 가요가 나왔네요. 가요가 물이었지. 물이니까, 전기가 없네, 불이랑. 아, 아쉽네요. 그러면 일단은 한 번 더 브레드버드로 가요가 때려주고, 그 다음에 이 나나? 나나 모르겠네. 나나 모르겠는데 진짜 한번 때릴게요. 오케이. 어우, 브레드버드. 와, 자기도 아프지만, 반동으로 자기도 아프지만 데미지도 많이 줘요. 야, 원심. 아, 역시 효과가 굉장히 있다. 괜찮아요. 칠색조. 나이스! 지진으로 메타그로스랑 가요가, 오케이, 데미지 입히고요. 오케이. 야, 역시 진짜 한번 <laughs> 봐주세요. <laughs> 전설 나와라! 오케이. 너는 방전을 가요한테 쓰고, 오케이. 그란돈 너 지진 한 번 더 쓰면 되지.
야, 지진이 진짜 좋다. 와, 진짜 크기 봐요. 그런 눈 크기. 장난이. 아, 방전으로 가죠. 오케이. 방전으로 갈 수밖에 없죠. 어우, 지진. 오, 오, 네. 아, 라이코. 아, 맞다. 맞아. 아, 보한다. 날지. 와, 잠시만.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그란돈 짱 세요. 이거 지진에 맞는 걸 깜빡이. 와, 잠시만. 둘 다 날잖아. 예, 방전. 예, 그란돈 지진 쓰면 안 되겠다. 대짐 세나? 오케이, 일단 한 명부터 보냅시다. 오케이. 오케이. 와, 방전도 짱 좋. 오, 마비. 야, 마비. 오케이, 돼지의 힘. 뭐야, 효과가 없어? 오, 그래도 데미지 거의 안 들어가. 얘가 진짜 세가지고. 분연을 씁시다. 오케이, 분연. 와, 방전. 오케이, 보만도 아웃하고요. 예, 망나뇽만 남았는데. 오케이. 뭐야, 라이코. 분연 하면서, 아우, 라이코도 있구나. 오케이, 화상 상태. 아, 드래곤 다이브 데미지 안 들어와요. 네, 그럼 일단 라이코 바꾸자. 바꿉시다. 엠페레트로. 그 다음에 너는, 끝났네? 그거밖에 없어요? <laughs> 대지인 쓸 대로 쓰도록 할게요. <laughs> 라이코 아프니까 대지인 쓸게요. 네, 바꾸고. 오케이. 집단 폭행이라뇨. 님들 두 명이었잖아. 야, 효과, 아, 맞다. 효과가 없다 했지. 괜찮아요? 오케이. 아쿠아테일. 하지만 공격 빗나갔다. 오케이. 엘페레트 니가 마무리해라. 거품마선! 아니야. 회전부리! 너는 그냥 잠자. 오케이. 체력 쭉 회복하고. 아. 오케이. 뭐야. 그런 놈 좀 데미지 입네? 오케이. 유턴 6번은 한 번도 안 쉬고 때렸는데. <laughs> 야, 너무 세. <laughs> 지금 대기 중, 어우! 회전부리로 마무리를 합니다. 급소에 맞았다. 망령은 쓰러졌다. <laughs> 와! 이런! 멜리님! 멜리님! 이긴다며요. 이긴다며요! <laughs> 야, 솔직히 멜리님 운이 진짜 안 좋았거든요. 예, 그래서 칠색, 뭐야, 나 칠색 두 마리 됐어. 버그야. 뭐야, 이거. 오케이, 그래갖고 오늘 후딘, 뭐야, 안 돼! 이 둔짜 자식이 지금 미쳐서 너, 지진! 자고 있대. 세상에. 잠시만요. 바꾸고. 오케이, 엠페레트로 바꿔서. 아, 때리지 마요! 오케이, 회전부리. 오케이, 끝내줍니다. 야, 네, 멜리님과 함께 오늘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해봤는데요. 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그래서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칠색조 버그 생겼는데, 와, 이거 진짜 야생할 때 이렇게 되면 대박이겠는데? 오, 완전 대박인데. 오케이, 어쨌든 여러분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컨텐츠 많이 사랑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뿅.